안녕하세요. 지구입니다. 오늘은 평소 일상 브이로그와는 조금 다르게 많은 분들, 특히 예비 승무원들이 궁금해하시는 리저브 근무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저희 회사는 신입으로 입사하게 되면 리저브로 근무를 시작합니다. 리저브 기간은 각자 소속된 근무 베이스나 근무 연차 seniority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리저브 기간이 얼만큼 되는지는 다 다른데, 샌프란시스코 베이스는 보통 2년 반 정도, 그리고 시니어 크루가 많은 휴스턴은 5년 정도 리저브를 해야 한다고 해요. 리저브는 쉽게 말해서 대기 근무예요. 스케줄이 미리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회사에서 연락이 오면 그때 출근하는 거예요. 보통은 준비하고 공항까지 갈 수 있도록 최소 3시간 정도의 여유를 줘요. 어떨 땐 미리 여유 있게 제 스케줄에 비행을 넣어주기도 하고요. 언제 리저브 승무원이 비행에 투입되냐면요. 크루가 갑자기 비행에 못 나오게 됐을 때나 비행이 delay 되면서 승무원이 타임아웃 됐을 때, 그럴 때 저희 리저브 승무원이 투입돼요. 리저브일 때 회사가 저에게 비행을 배정해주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직접 전화가 오는 경우인데, crew scheduling에서 몇 시까지 공항에 와서 체크인 해주세요 이렇게 전화가 와요. 그래서 저는 리저브하는 날 밤에 잘 때 전화 벨소리를 켜놓고 자고 낮에도 항상 전화기를 신경 쓰게 돼요. 만약 전화를 못 받게 되면 결근으로 처리되기 때문에 약간의 긴장 속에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전화 없이 크루 앱에 비행 전날 미리 스케줄이 뜨는 경우예요. 자고 있는 동안 스케줄이 들어와 있는 날도 있어서 아침에 눈 뜨면 제일 먼저 크루 앱을 확인하게 돼요. 어떤 날은 공항에서 직접 스탠바이를 하기도 해요. 공항에서 대기하는 경우는 4시간만 대기하면 되는데, 승무원이 갑자기 안 왔거나 아프거나 해서 급하게 크루를 대체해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바로 비행기에 탑승하는 상황이 돼요. 처음엔 이 불확실한 생활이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전화만 받으면 되니까요. 집에서 집안일 하면서 아이들 케어하면서 또 동네에서 취미생활 하면서 대기할 수 있고, 가끔은 뛰기 좋은 국제선 비행이 걸릴 때도 있고, 아예 연락이 안 와서 그냥 하루 종일 쉬는 날이 되기도 해요. 그리고 리저브 근무 중에는 한 달에 78시간의 비행시간이 보장돼요. 전화가 안 와서 실제로 비행을 덜 하더라도 그 시간만큼은 급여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수입이 너무 들쭉날쭉하지는 않아요. 또 만약에 비행에 많이 불려서 78시간 이상 비행했다 하면 78시간 이외에 추가 수당으로 계산을 해준답니다. 승무원의 리저브 생활 궁금하셨던 점들은 조금은 풀리셨을까요? 저도 처음엔 모든 게 낯설고 불확실했지만 지금은 이렇게 제 자리에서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예비 승무원분들 혹은 엄마로서 주부로서 새로운 일에 도전 중이신 분들이 있다면 너무 막막하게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만 힘들지 다 익숙해지니까요. 오늘도 저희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지구로그에서 또 인사드릴게요. 우리 다음에도 함께해요. 안녕.